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도 반갑습니다. 지금은 회상할 시점도 되어가고 있습니다만 정년 퇴임 후에 사 년간 사 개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사 개국 어학 연수를 한 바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는 이천이십 년도에 페루 리마에서 스페인어 연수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프랑스 툴루즈에서 프랑스 연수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일본 도쿄에서 일본어 연수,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대만 타이베이에서 중국어 연수를 한 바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처음에는 총 사 년간의 어학연수 계획이 아니고 이 년이었습니다. 처음 계획을 짤 때 어학연수 그 유사한 경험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행정수석 등 뭐 좀 생소한 느낌도 있었고 말이죠. 또 무엇보다도 육십 대 중반을 넘어서는 나이에 혼자서 외국에 장기간 체류하면서 공부를 한다는 것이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뭐 생활상의 여러 가지 불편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, 건강상의 문제라든지 돌발적인 상황이라는 것은 어떤 형식으로든지 닥쳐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떤 분들은 가족과 같이 가면은 생활상의 불편한 것은 상당 부분 좀 해소되지 않을까 하는 의견도 제시했습니다만은, 사실 그 어학연수라는 것은 공부의 본질상 어학연수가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의 관점에서 볼 때 가족과 동반하면은 사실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뭐 낮에 몇 시간 어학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오더라도 숙소에 일단 오면은 한국어로 대화를 하고 한국어로 <laughs> 생각을 저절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이죠. 그렇게 되면은 마치 한국에서 학원에 가서 공부하는 거와 뭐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어쨌든 그렇게 이 년으로 계획을 했던, 어, 모든 그 상황이 일시에 바뀌게 된 것은 첫 연수지인 페루에서의 상황 때문이었습니다. 페루로 출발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던 이천이십 년도 초는 우리 국내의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정말 혼란스러울 때였습니다. 사회 전반적으로 긴장감도 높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적절한 대처에 전전긍긍할 때였습니다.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페루를 포함한 중남미 국가들은 코로나 청정 지역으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. 물론 나중에는 다 <laughs> 잘못된 소문이라고 다 판명이 되었습니다만 어쨌든 당시만 해도 표면적으로는 코로나 환자 발생이 없었으니까 말이죠. 그래서 제가 페루로 스페인어 연수를 하기 위해서 떠난다고 할 때 적지 않은 지인들은 야, 이렇게 어수선하고 <laughs> 위험한 국내를 벗어나서 코로나 청정 지역의 휴양처럼 그냥 공부를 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좋으냐고 부러워하기까지 <laughs> 했습니다. 저만 해도 당시에 머리가 꽤 길어가지고 출국하기 전에 머리를 깔끔하게 가다듬어 갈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문득 야, 이발소에 가서 또 코로나에 걸리면은 일정이 차질이 생길 수가 있겠구나 해서 차라리 코로나 청정 지역으로 가서 머리를 잘라야지, 이렇게까지 생각할 정도였습니다. 그렇게 해서 삼월 초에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기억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습니다만은 공항 자체가 인천공항이었죠. 정말 한적하기 짝이 없었습니다. 출국장 바깥쪽의 풍경, 뭐 로비 센터를 포함해서 출국장 안으로 들어가서 면세점 뭐 이런 데도 정말 인적이 거의 끊기다시피 할 정도였습니다. 어쨌든 멕시코와 에콰도르를 경유해서 리마 공항에 도착을 하니까 열 측정과 의사가 그냥 간단한 문진을 하는 정도입니다. 검사 과정은 잘 통과를 해서 삼월 팔일 날 리마의 숙소에 여장을 풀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어, 삼월 십일 월요일로 기억이 됩니다만은 그때부터 어학원에 가서 등록을 이제 공식적으로 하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어학원은 아주 짧은 <laughs> 오프라인 경험이었습니다만은 정말 행복했습니다. 어학원의 분위기도 아주 좋았고, 물론 어학원으로 가는 길 자체도 정말 상쾌했습니다. 그 당시만 해도 학생들이 꽤 많았습니다. 제가 공부를 배웠던 담당 선생님들도 교육 그 방법도 아주 협조했고, 하루가 다르게 또 실력이 <laughs> 느는 느낌도 있어서 아, 계획했던 아, 기간에 여기서 공부를 하고 하면은 정말 소기의 성과를 얻겠구나 이렇게 희망찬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난데없이 리마에 도착한 지 일주일 만인 삼월 십오일 날 오후에 텔레비전에 페루 대통령이 나와서 국가 비상사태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.
물론 환자가 발생하긴 했습니다만은 미미한 숫자였는데 그 명분은 페루의 열악한 의료 인프라를 생각할 때 선제 대응이 필요하다. 아, 이렇게 해서 어, 국가 비상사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조처를 어, 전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. 당시만 해도 페루 국내의 여론은 좋았습니다. 아주 선제 대응이 적절하다. 물론 나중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 판명되었습니다만은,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 문제는 정말 심각했습니다. 뭐 충격이죠. 왜냐하면은 역만리 페루에까지 비상훈련 연습을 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? 비상사태 선언과 함께 육해공 국경을 폐쇄한 것은 물론이거니와 병원이나 뭐 생필품을 살 수 있는 슈퍼를 제외하고는 모든 상업시설을 다 폐쇄시켰기 때문에 어학원도 당연히 폐쇄되었습니다. 정말 이게 이까지 공부하러 와서 일주일 만에 이런 상황이 생기니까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일요일 오후였으니까 말이죠. 그날 밤에 거의 뜬 눈으로 세우다가 월요일이 되어서 어학원으로 부랴부랴 달려갔습니다. 비상사태 선언이 되었습니다마는 월요일 하루 정도는 사람들이 마무리를 정리를 할 수 있는 여유를 주었기 때문에 그날 하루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. 어학원에 가니까 스태프들이 다 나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니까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를 하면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. 저는 대학에서 평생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마는 온라인 그 수업이 그 당시에 상당히 조금 어색한 느낌도 들었습니다마는 뭐 딴 대안이 없으니까 말이죠. 그래서 프로그램을 스태프들이 다 깔아준 것을 보고 배정된 선생님과 테스트 수업도 짤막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안심을 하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. 비상사태 그 이튿날부터는 유일하게 하루에 외출할 수 있는 것은 생필품을 살 때 뿐이었습니다. 뭐 한 삼십 분, 한 시간 도로 곳곳에 군인들 총을 들고 말이죠. 또 경찰 다 통행을 통제를 하고 있었으니까 말이죠. 하루아침에 거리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차량이 다니던 도심 고속도로도 생쥐 한 마리 <laughs> 없을 정도로 적막 강산이 되었습니다. 뭐 공원도 말할 것도 없고 거리에서는 순찰을 도는 군인들만 보이고 바리케이트만 보일 정도였습니다. 그런 가운데서 저는 나름대로 하루 네 시간 주어진 시간에 숙소에 방을 한 칸 조용하게 마련해 놓고 온라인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. 온라인 수업을 해보니 여러 사람이 하는 경우는 어떤지 제가 경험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일 대일 공부를 했으니까 말이죠. 오프라인 수업만큼 현장감이 없을 뿐이지 공부의 효율적인 이론적인 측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아까도 이야기 드린 대로 모든 국경을 다 폐쇄를 시킨 상태였으니까 말이죠. 물론 뭐 인도주의적 관점에서 부정기적으로 아주 가끔 각 해당 나라의 귀국용 비행기가 뜨긴 했습니다만은 우리나라로는 가는 게 없었고 말이죠. 초기에는 있었습니다. 초기에 그 여행을 와서 발이 묶인 사람을 위해서 한번 전세기가 동원이 된 적이 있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뭐 전혀 없고 미국을 경유해서 가는 게 간간히 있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나이가 든 사람이 그걸 신속하게 그런 그 비행기가 있는 것을 찾아내지도 못하고 또 예약도 상당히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꼼짝 못하고 리마에서 묶여 있으면서 서두에서 이야기 드린 대로 머리가 꽤 긴 상태에서 페루로 왔다고 그랬는데 그 이후에 뭐 이발소도 다 폐쇄를 했으니까 그 <laughs> 이발을 너무 오래를 못해서 머리가 뭐 산발이 되다시피 하니까 정말 짜증이 나고 평소에 머리를 좀 짧게 깎고 다니는 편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때 내친 김에 아유 그냥 이발도 못하는데 수염을 차라리 같이 기르자 이래서 길렀던 게 지금까지 수염을 기르고 있던 막 그때의 추억 때문인지 앞으로도 당분간 <laughs> 수염은 조금 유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국경 폐쇄 때문에 오랫동안 귀국을 못해가지고 원래는 삼월, 사월, 오월 삼 개월 계획하에 페루로 왔습니다마는 십일월 초까지 귀국을 하지 못했습니다. 팔 개월이 된 거죠. 그렇게 해서 십일월 초에 간신히 귀국을 하게 되었습니다마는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차피 페루에서 팔 개월 동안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프랑스부터 시작하는 어학연수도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자. 육 개월로 늘리는 게 좋겠다. 이런 열악한 상황에서 팔 개월 동안 체류도 성공적으로 했는데 육 개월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들었고 말이죠. 또 현실적으로 그 당시만 해도 프랑스에서부터 벌어지는 여러 가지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굉장히 유동적이고 불확실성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돌아다니면서 공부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자신이 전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차라리 육 개월씩 좀 여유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이 좋겠다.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총 사 년의 연수 과정이 되었습니다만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페루에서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국가 비상사태 선언이 충격으로 왔습니다만은 정말 전화위복에 좋은 공부를 훨씬 더 알차고 내실 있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을 하고 난 뒤에 구독까지 해 주시면은 앞으로 여러 가지 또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나눌 기회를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